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특히 외제차, 외산차라고 그러죠. 고급 수입차든 뭐 일반 수입차든 뭐 어느 나라의 수입차든 여하튼 물을 건너왔으니까 수입차인 차들. 자, 엔진오일 레벨 게이지, 딥스틱, 엔진오일 게이지 여러 가지 부릅니다. 자, 이 볼크스바겐 티구안 같은 경우는 골프도 그렇고 이 차량은 골프입니다. 이렇게 게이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수입차들 보면은 이 딥스틱이라는 게 없습니다. 게이지, 엔진 오일 레벨 게이지. 그래서 신차들 같은 경우는 수입 자동차 딜러선에서 뭐 오일도 뭐 교체를 해주는 뭐 서비스도 있고, 그리고 뭐 어느 정도 되면 입고해서 교체를 하라 하고 뭐 계기반에 영문으로 뜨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35년 정비를 하다 보니까 사업소는 갈 시간이 없고 내가 시간은 많이 걸리고 가기는 싫고 오일은 없는 것 같은데 기간이 길었겠죠? 뭐 6개월, 7개월, 뭐 10개월 오일을 계속 부으신 겁니다. 오일이 주는 것 같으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정비 아니면 자동차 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엔진 붙었습니다. 왜요? 자, 엔진 오일이, 제가 쉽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엔진 오일이 F와 L선에 적정하게 있질 않고 이 중간쯤이 가장 적정한데, 적정하게 있질 않고 이만큼 오버되어 있거나 너무 많으면, 사람을 비유해 드리겠습니다. 사람도 자, 물이 이만큼 있는 거랑 물이 여기까지 있으면 수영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근데 자동차는 인테이크라는 흡기로 넘어가 버리게 됩니다. 오일이 더 피스톤이 이렇게 왔다 갔다 상하 왕복 운동을 하는데 피스톤 위로 <laughs> 오일이 계속 쌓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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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엔진 붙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참, 아, 이거 뭐 엔진이 붙겠어? 붙습니다. 여러분들 보링하셔야 되고 아니면 폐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딥스틱이 없는 차들은 그 스캐너, 특히 이제 수입 자동차 정비하는 곳에서 스캐너로 다 엔진 오일 양을 적정하게 그 차 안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차 안에라니까 실내 아닙니다. 엔진 속입니다. 엔진 속. 엔진 내부 안에 엔진 오일이 적정하게 있는지 없는지 스캐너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계는 여러분 절대 감으로 정비하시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절대 내 느낌으로 이 정도 넣었으니까 괜찮겠지, 이 아이는 괜찮은 게 아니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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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엔진 오일이 없어도 엔진이 소착이 됩니다. 붙습니다. 자, 오일이 너무 많아도 엔진은 또 붙습니다. 역시 그런 경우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딥스틱은 없는 외제 중고차를 샀는데, 아, 전차주가 오일을 갈았다 그러니까 일단 타볼까 그러고 막 타십니다. 그냥 막 탔는데, 아, 엔진 소리가 시끄러워, 그냥 오일 사다가 보충할까? 저는 왜 그런가 그랬어요. 예전에 장사할 때 계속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1리터씩 사가시더라고요. 어떤 아주머니가. 그건 아저씨도 마찬가지고 젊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인데, 절대 딥스틱이 없는 차량, 오일 없는 것 같다, 점점점. 그리고 여러분들이 프로도 아니고 프로인 저도 스캐너로 다 확인을 하는데 그걸 감으로 계속 갖다 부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일이 없을 것 같을까요, 여러분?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딥스틱 없는 차량들 오일 너무 많이 붓지 마십시오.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딥스틱이 있는 차량도 이거를 한 번을 빼보질 않고 계속 보충만 하시면 안 됩니다. 내 차 오일 먹는 것 같아. 내 차 오일 먹는 것 같아. 그냥 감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감이 안 됩니다. 감이라는 거 절대 없습니다. 기계는 기계답게 해야 되고 항상 이렇게 확인을 해서 로우선과 뭐 F선에 여기에 중간 요쯤에 있는 게 가장 적정하고 자동차한테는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딥스틱이 있는 차량들 엔진 한 두 대 붙여서 저희 가게에 입고된 적이 있습니다. 단골인데 이 영상 보시는 그 형님 아실 겁니다. 예전에 형님 오일 붙이신 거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일 붙인 게 아니라 엔진 붙인 거. 그 형님이, 제가 개인적으로 형님이라고 부르는 손님인데 그 형님이 계속 오일을 붓고 다니셨습니다.
7리터 가까이 들어가는 차에 거의 한 13리터 가까이 넣었으니까 제 기억으로는. 그래서 오일 게이지 있는 차량들도 그렇게 관리를 하는데 딥스틱이 없는, 오일 레벨 게이지가 없는 차량은 오죽하겠습니까, 여러분. 모르시면 그냥 외제차 수리하는데 정비업소 가서 스캐너로 확인한 다음에 보충을 해달라고 하십시오. 그거 기술료 얼마 조금 더 드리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냥 오일만 딱 사다가 이렇게 감으로 내 차가 오일 교체한 지가 좀 오래된 것 같다고 계속 이렇게 붓는 것은 아니다. 아시겠죠? 오일 레벨 게이지가 있든 없든 감으로 보충을 하는 것이 아니다. 너무 오버해서 넣게 되면 어떻게 된다? 엔진은 붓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필드에서는 그런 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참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정비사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좀 하기가 좀 난감한데, 그런 거조차도 여러분들 정확히 잘 아시고 이렇게 외제차라고 해도 딥스틱 이런 엔진 오일 레벨 게이지가 있는 차량이 있고 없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오일은 적정하게 스캐너로 확인해서 넣어라. 무슨 차? 딥스틱, 오일 레벨 게이지, 오일 게이지 없는 차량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항상 차간거리 널찍이 좀 띄어서 운행하시고 속도 너무 경쟁하지 마십시오. 이 승용차는 레이싱카가 아닙니다. 포뮬러카 아닙니다. 항상 안전 운전하시고 차간거리 두시고 안전하게 운전하십시오. 아시겠죠? 자, 사업하시는 분들 너무 경기 어렵고 힘듭니다. 여러분들 잘 되시기 제가 항상 기도할 거고, 그리고 젊은 분들 본인들이 원하고 바라는 직장에 반드시 취직하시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 승진도 하시고 급료도 많이 오르십시오. 아시겠죠? 제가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파이팅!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지산카센터 채널에 많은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열성적인 응원에 힘입어서 지산카센터 항상 나날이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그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더 좋은 소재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감사합니다.